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인스타그램에서 했던 요 겨자겨자한 후드티를 입고 사진을 탁 찍어 올렸는데 여러분들이 잘 어울린다 해주셔가지고 제가 막 표정도 막 이런 거 하고 해서 저는 토할 뻔했는데 여러분들이 셀카 찍은 게 늘었다고 해가지고 이것은 무엇이지? 앞으로 더 토 나오는 표정을 해야 하나 하면서 제가 좀 딜레마에 빠지게 했던 그런 메이크업입니다. 물론 머리는 굉장히 이렇지만 인생이란 머리를 맨날 고데기를 할 수 없었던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머릿결이 왜 이렇게 좋아졌냐고. 근데 그날은 제가 보다나 40mm로 대충이라도 고데기를 한 날이고 하, 참 너무 슬퍼요. 단백질을 아무리 많이 먹여도 이게 머릿결 정리가 파마, 매직 파마라든지 고데기라든지 정리가 안 되면 개털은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단백질을 먹이고 머리 많이 안 상하게 고데기 해야 머릿결이 좋게 나온다는 그런 결론이죠. 손님 이건 고데기예요가 그 말은 사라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사설이 길었는데요. 저는 오늘도 급하게 나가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메이크업 출발시켜드리고 저는 밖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크업 출발! 빵! 각질 케어 토너. 오늘은 해가 강하네요. 제가 시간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이게 씻다 보니 시간이 훅 갔어요. <laughs> 어떡하지? 코 옆에 좀 닦아주고. 요즘 제가 관리를 좀 안 하고 있어요. 눈을 좀 신경을 쓰느라. 제가 말씀드렸죠? 드림랜드 적응 중이라고. 말씀 안 드렸나? 아무튼. 근데 제가 한쪽 눈이 난시처럼 교정이 돼가지고 병원에 가야 되는데 이게 난시가 생각보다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눈에 좀 신경 쓰느라 와, 이상해. 한쪽 눈이. 피부 관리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제 좀 짰는데 짜고 나니까 또 가라앉고. 갸마르드 모이스처라이징 로션. 얘는 이렇게 흔들어서 손에 먹여주듯이 손에 덜어서 이렇게 비비면 하얘지거든요. 얘를 얼굴을 흡수시켜줄게요. 각질 케어 토너를 쓰고 나면은 거칠었던 코가 살짝 맨들맨들해져요. 근데 이거를 이제 매일 쓰면은 코가 진짜 많이 맨들해지고 급할 때에는 저걸로 딱 닦아내주면은 겉표면 정리가 확실히 좀 돼서 메이크업 잘 먹게 돼요. 스킨 먹이고 보 미스트, 더마 인텐시브 판테놀 크림 미스트. 많이 썼죠? 이거 되게 금방 써요. 이렇게 뿌리는데 금방 안 쓸 수가 없겠죠? <laughs> 근데 이게 진짜 웬만한 에센스만큼 촉촉해가지고 안 쓸 수가 없어. 고가의 워터 에센스가 부담스러우신 분들께 추천해요. 크리니크 핑크 수분 세럼. <laughs> 뚜껑 없는데 10번 했어. 그래서 눈 때문에 약간 힘든 며칠을 보내고 있는데 힘들다고 아무것도 안 하면은 더 눈만 신경 쓸 것 같아가지고 더더욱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 주먹을 쥐려 했지만 손에 에센스가 묻어가지고 <laughs> 수건이 이제 머리가 너무 기니까 무거워가지고 계속 뒤로 내려가요. 메이크프렘 세이프미 릴리프 모이스처 크림. 이게 흰색은 햇빛을 받으면 더 빛이 반사돼서 글씨가 안 보여. 머리를 말릴 거라서 약간 두둑하게 발라줄 거예요.
여기 신경 잘 써야 돼요. 그래야 파데도 덜 뜨고 뜰 일도 없고 목에도 바르고. 오늘은 메이크업 단계가 많지 않을 거고 머리 고데기도 안 할 거라서 시간을 좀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머리를 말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좀 축축하게 이 정도로 말리고. 순종아, 얘 어디 갔지? 순종아? 아, 이불에 아무리 뒤져도 안 보였는데 밖에서 거실에서 자고 있었어. 어, 아니야. 너 볼일 봐. 옷이 팔이 이렇게 빠져있어. 얼른 해봅시다. 에스쁘아 워터 스플래시 선크림. 펴 바르는 거지만 오늘은 그냥 로션 바르듯이 바를게요. 펼쳐서 결 따라 이렇게 조금 해줘야 파데도 잘 발려요. 눌러주고 리프팅! 눈 밑에도 이렇게 해줘야 컨실러가 잘 발리고. 맛있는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 베리. 다른 맛은 안 먹어봤는데 베리가 진짜 맛있어요. 밤에 바르는 거지만 낮에 발라도 상관이 없더라고요. 바비브라운 코렉터 라이트 피치. 이렇게 보라 색깔을 완전 가려요. 어제 저희 할아버지 기일이셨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조부모님이 친가에 할머니 한 분만 살아계시고 저희 외할아버지는 엄마가 아주 어릴 때 돌아가셨고 외할머니는 아마 돌아가신 지 한 5년 되셨나? 제가 유튜브 하기 전쯤에 돌아가셨어요. 바비브라운 컨실러 웜 아이보리. 그리고 저희 친할아버지는, 그러니까 어제 기일은 친할아버지의 기일이었는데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아마 지금 돌아가신 지 10년이 넘었죠. 그래서 어제 친가 친척들이 모여서 추도 예배를 드렸어요. 저희 집은 예배식으로 하니까. 근데 진짜 명절 그런 기일 이럴 때 얼굴 볼 수 있지. 다들 바빠서 이젠 진짜 얼굴 보기가 힘들어요. 에스쁘아의 프로테일러 파운데이션 비 글로우 아이보리입니다. 이거요, 콧끼임이 진짜 하나도 없어요. 콧끼임 때문에 너무 괴로워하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저는 darkening도 못 느꼈어요. 좀 촉촉한 타입이라서 darkening 괜찮을까 싶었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많이 발라도 괜찮고, 그리고 스펀지로 발랐었잖아요. 스펀지로 발라도 좀 편하고 쫀쫀하게. 오늘도 역시 납작 브러쉬가 없어서 이걸로 바르는 거긴 하지만 오늘은 이제 아쉽지 않아요. 왜냐면 지난번에 스펀지로 발랐는데도 효과가 매우 좋았기 때문에. 아무튼 서로 모이면은 사는 얘기도 하고 또 잘 된 일 있으면은 서로 듣고 와 잘 됐다 하기도 하고, 저는 그래요. 그런 친척들 모인 데서 자랑이 빠질 수 없다고 생각해요. 좋은 소식이니까. 너무 똑같은 얘기를 계속 너무 많이 반복을 하면 좀 뭐 힘들 순 있겠지만 그냥 이렇게 있었더니 아 이랬다, 이렇게 하는 거 좋은 것 같아요. 내 딸이 이랬다, 막 다 초이 점수 잘 나왔다 막 이런 얘기하고 들어주고 그러면은 좋아요. 그러면서 아, 얼굴 안 본 사이에 우리 식구들의 능력이 이랬구나 말하면서 다들 잘 나가 말이면서 한마디 해주고, 그게 진짜 잘 나가는 게 혹시 아닐지라도 그 말 한마디로 되게 기분 좋고 그렇잖아요. 그리고 잘 나가고 안 나가고의 기준도 사실 어떤 기준을 세우느냐에 따라서 또 다른 거니까 자기 앞가림 잘하면 그냥 다 잘 나가는 거 아닙니까? <laughs> 저희 엄마는 또 요리를 뚝딱뚝딱 해가지고 저희 어제 한 몇 명이었지? 8명. 8 식구의 입을 우리 엄마한테 책임을 지고. 전 진짜 어릴 때부터 엄마가 맨날 요리를 뚝딱뚝딱 해서 원래 엄마는 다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엄마도 그거를 몰랐다가 엄마처럼 이렇게 요리하는 거 특별한 재주더라고 막 이런 얘기를 제가 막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엄마도 좀 그래? 이러면서 엄마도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되고, 사람마다 재주 없는 사람 없는 것 같아요. 메이크업 포에버 UHD 파우더? 엄마는 또 부엌에서 막 요리를 하면 아빠는 회사 갔다 오셨거든요. 그래서 아빠는 또 예배 인도해야 되고 하니까 그 준비를 하고, 동생도 창고 방에서 상도 피고 저도 깔짝깔짝 하고 치울 때도 또 같이 치우고 그렇게 하니까 하루가 다 갔어요. <laughs> 근데 저는 프리랜서니까 항상 일을 더 많이 해야 된다는 압박감이 있긴 하거든요. 나는 회사 다니는 게 아니니까 시간이 자유로운 만큼 일을 더 많이 해야 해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BCL의 그레이시 브라운 이거 색깔 정말 괜찮아요. 뒤에 붓펜으로. 근데 어제 같은 경우는 내가 일도 좋지만 가족과의 시간을 보내는 것도 중요하다 그런 생각으로 좀 얘기 좀 하고 놀았죠. 오늘 좀 일찍 왔네?
밥을 안 먹고 왔잖아.
아, 순종아 들어와.
순종아, 얼른 밥 먹고 가라 이지시.
나 이거 찍고 있는데. 이렇게 붓펜으로 하면 자연스럽습니다. 오늘은 또 끊기도록. 아무튼 그래서 어제는 가족들과의 시간을 잘 보냈다 뭐 그런 뜻입니다. 이게 뒤에 있는 게 이걸로 눈썹을 그리는 게 진짜 자연스럽게 잘 그려져요. 쌩얼을 그릴 때에도 아주 잘 맞아요. 아, 지금 난시가 있어서 이렇게 한 군데를 좀 쳐다보는 게 어렵군요. 아, 오늘만 눈썹을 조금 대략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펜슬을 꺼내서 약간만 보강을.
어?
오른쪽이 얇다.
촬영해? 그래.
문 닫으면 순종이 찡찡대는데. 여러분, 오늘 눈썹이 조금 짝짝인가요? 눈이 좀 그래서 오늘 이 정도로 멈춰야 될 것 같아요. 못 쳐다보겠어. 너무 눈이 아파. 바비브라운 아이 베이스. 원래 엄마랑 아빠는 좀 더 늦게 오시는데 오늘은 좀 일찍 오셨네요. 순종이가 조용히 있다가 제가 촬영할 때 식구들이 다 있으면은 방문을 지가 막 돌아다녀야 되는데 문을 닫으면 문이 닫혔다고 징징대고 저랑 있으면 밖에 못 나간다고 징징대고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문을 열고 촬영해야 되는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우리 밖에 식구들 소리가 더 시끄럽게 들리고 제가 혼자 막 이렇게 말하는 것도 다 들리고 그런 거죠? 아, 그런 상황. 어?
쉽지 않은 상황. 이거 진짜 추천합니다. 더바디샵의 다운 투 얼스 2호. 이게 딱 색깔이 완전 무난한 구성이에요. 얘로 이제 음영을 잡는 거예요. 이 음영을 코 앞쪽이랑 눈두덩이 쪽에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그윽함을 줘요. 이쪽도 이렇게 그윽함을 살짝 주고 코 옆쪽에도 이렇게 잡아줘요. 그리고 이 색상을 앞뒤로 좀 깔아줄게요. 인스타그램에서 이렇게 했었는데 노란색 후드티 그냥 훌렁 입었는데 여러분들이 괜찮다 해주셔서 자신감을 얻고 한번 그대로 해봅니다. 이쪽에도 발색력도 진짜 좋고 조금 다르기는 하지만 루나솔의 베이지 베이지 그거랑 느낌이 좀 비슷해요. 쓰다마주면서 눈 라인을 잡아주고 음영 잡은 거랑 연결이 좀 되도록 반대쪽도 뒤로 이렇게 거꾸로 올라가듯이 잡아주고 얘도 역시 뒤쪽을 음영과 연결을 시켜주고 그리고 언더도 이렇게 눈 앞쪽까지 좀 넓게, 이쪽도 눈 앞쪽까지 넓게 그리고 이 살구색을 눈 가운데에 살짝만 톡톡 올려줘요. 톡톡. 그리고 바로 뷰러를 하는 거예요. 시간도 별로 안 걸리고 눈가에 좀 음영감도 주기에 진짜 딱 좋은 팔레트인 것 같아요. 무엇보다 애쉬빛에 그림자 색깔이 있으니까 코 쉐딩 색깔 따로 안 써줘도 되고 그날은 바비브라운 젤 에스프레소 잉크를 썼어요. 얘가 시간은 조금 걸리지만 그래도 한 손으로 바르기에는 진짜 괜찮아요. 아, 위에 찍었다. 역시 아이라이너를 그리면서 눈을 깜빡거리면 안 됩니다. 밑에를 약간 이렇게 일자로 쳐져 내려오는 살들을 이렇게 아이라이너로 커버해야지. 이렇게. 여러분 근데 진짜 요즘 느끼는 거는 눈 건강과 치아 건강 정말 중요해요. 다른 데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치아도 치실 진짜 꼭 해야 돼요. 아무리 양치질을 해도 치실을 했을 때 나오는 그런 이물질들을 보면은 치실을 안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저도 매일매일 하다가 사실 귀찮기도 하잖아요. 씻는 것도 귀찮은데 그래서 그냥 이틀에 한 번 정도 치실하거든요. 근데 그렇게만 해줘도 이가 이제 잇몸이 녹아내리고 뼈가 잇몸이 녹진 않겠다. 잇몸도 녹나? 아무튼 뼈가 녹아내려서 나중에 막 이가 흔들리고 그렇게 되는 게 염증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염증이 생기는 이유가 음식물이 끼어 있다가 그게 염증이 되는 거잖아요. 냄새도 나고. 그래서 그 염증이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치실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인터넷은 안 찾아봤는데 아마 치실하는 방법도 인터넷에 잘 나와 있겠죠? 그런 거 보고 따라하고 요즘 어린이들도 치실 좀 하는 것 같은데 어린이용 치실이 따로 있더라고요. 근데 막 치실을 하면 이 사이가 벌어지는 게 아니냐 이런 아이라이너가 지금 이렇게 했을 땐 짝짝이지만 떴을 때에는 딱 똑바로 되도록. 그래서 아무튼 이가 벌어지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염증이 생겨서 뼈가 다 녹아내려서 이를 뽑는 것보다는 이가 벌어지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벌어지는 거 잘 모르겠어요. 이 짙은 색깔로 얘를 살짝살짝 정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바깥쪽을 스머지를 살짝살짝. 제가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일본에 있을 수도 있어요. 일본에서 갔다 왔을 수도 있겠다. 러쉬 행사로 일본에 초대가 되었어요. 그래서 한번 공장들 구경도 하고 그럴 것 같아요. 공장 구경이 메인 일정이에요. 근데 저는 사실 그렇게 해외에 초청이 되면 좀 뭐랄까요? 책임감? 그런 게 좀 생긴다고 해야 할까요? 좀 웃기긴 하지만 뭔가 그런데 갔으니까 어쨌든 초대되어져서 가잖아요. 약간 논다는 느낌보다는 이걸 어쨌든 나는 뭔가 보여줘야 되지 않나. 사실 러쉬는 뭐 이거를 꼭 업로드를 해야 한다거나 꼭 보여달라거나 그런 게 조건이나 강요? 뭐 이런 게 있지가 않아요. 그래도 어쨌든 초대가 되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궁금했던 모습들을 제가 보고 있는 한 그거를 좀 보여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요거랑 요거랑 섞어서. 그래서 마냥 보기만 할 수는 없고 화면에 잘 담아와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내일 모레 가거든요. 오늘부터 살살 짐을 싸서 내일은 또 부족한 것들 사가지고 또 추가로 짐 싸고 갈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일정이 2박 3일 일정인데 마지막 날에는 실버라인하고 저희 교회 동생 옹아리가 같이 와요. 그래서 제 인생 최초 자유여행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유여행을 저도 고등학교 때 아빠 친구분하고 같이 하긴 했었는데 저희 식구들하고 아빠 친구분하고 그때도 재미가 있었는데 어쨌든 친구들하고 함께 하는 건 처음이라서 좀 기대가 되기도 하고 또 저는 걱정쟁이라서 겁도 많고 해서 걱정이 되기도 해요. 이렇게 하고 샤인 칵테일? 아, 선샤인! 선샤인 칵테일을 제멋대로 샤인 칵테일이라고 이렇게 펄땡이를 톡톡톡 올려줘요. 이쪽에도 이렇게 올려주고 눈 앞머리에도 콕콕콕. 이 펄이 좀 더 컸으면 좋겠는데 얘는 그렇게 펄이 강하진 않더라고요. 물론 또 샤인픽스를 쓰면 다르겠죠? 이렇게 앞쪽에도 콕콕 찍어주고 요거는 서연역 브러쉬, 그 안시 브러쉬의 고급 라인. 요건 좀 보들보들해요. 큰 펄 이렇게 톡톡 올려줄 때 괜찮아요. 근데 이게 집에서는 또 안 보여도 밖에 나가면 되게 강하게 보이니까 너무 미친 듯이 안 올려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마스카라. 마스카라로 눈 위쪽에 헛소리다. 뭘 눈 위쪽이야. 눈썹이지. 속눈썹. 살짝만. 역시 한쪽 안 한쪽이 다르군요. 여러분, 제 손길이 뭔가 바빠 보이지 않습니까? 시간이 다가오고 있어요. 이 정도 하고 언더는 가운데 쪽만. 아, 이렇게 하고 제가 안 한 거 있다. 에스쁘아의 어? 아, 깜짝이야. 이쪽이다. 에스쁘아의 브론즈 페인팅 워터프루프 아이 펜슬 브룸 스트리트. 여러분, 제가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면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순종아 조금만 더 버텨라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정도 딱 하면 이게 한쪽 안 한쪽 약간 느낌이 다르거든요. 오늘 이렇게 노랑노랑한 계열을 제가 바른 이유가 겨자겨자한 후드를 입을 거예요. 제가 후드는 잘 안 입었죠. 블러셔는 이런 색깔 했을 때는 딱 이 누드 피치 요거를 딱 발라줍니다. 요 안시 브러쉬. 약간 카메라 각도가 지금 밑에서 위를 바라보고 있는데 아마 메이크업 보실 때는 밑에서 위로 바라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제 턱살을 바라보시며 이렇게 광대 쪽에 은은하게 이 정도로 살짝살짝 통통통 얘가 수채화처럼 발리기는 해도 너무 세게 하면은 경계지니까 특히 저는 눈가 주름이 있어가지고 경계가 더 티가 좀 잘 나요. 슬픈 얼굴이죠. 딱 이렇게만 하고 쉐딩 좀 더 잡아줄까요? 여기 있는 이 색깔로 얼굴 외곽 쪽을 안 해가지고 이게 쉐딩을 하고 안 하고가 차이가 굉장히 있더라고요. 섀도우 팔레트에서 쉐딩까지 해결되니까 너무 좋아요. 근데 물론 이게 섀도우라서 크지가 않기 때문에 옆에 있는 시꺼먼 색깔 잘못 묻으면은 그날은 <laughs> 진짜 하긴 하는데 그래도 턱 라인도 이렇게 스크스크 딱 어우러지게 블러셔랑 이어지게 눈앞에 음영을 조금 더 잡아야겠어요. 좀 더 그윽함이 느껴지게. 이러면 색조 바른 느낌도 더 나거든요. 딱 잡아주고 그래도 살짝 지나가고. 여러분 저 지금 난시인 상태로 참 굉장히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인생 뭐 있나요? 좋지 않은 조건이 있어도 그냥 하는 거죠. 그러면 조건이 좋지 않기 때문에 좀 못해도 합리화하기 아주 좋고. 립을 바르기 전에 옷을 갈아입고 올게요. 이렇게 했습니다. 물론 고데기를 해야 머릿결이 <laughs> 좋아 보이지만 오늘은 매우 그냥 이 상태로 나가도 되기 때문에 <laughs> 지금 말을 매우 이상하게 하고 있지만 이 와중에 눈썹 빈 곳은 채운다. 제가 인스타에 사진 찍을 때 사실 입술을 안 바른 상태로 이 상태로 푸디 어플 1번 그걸로 찍었었어요. 근데 입술을 안 바르면 안 되니까 누디한 느낌을 살려서 에스티로더의 퓨어 컬러 러브 립스틱 110번이에요. 이 누드한 색깔을 먼저 이렇게 깔아요. 얘가 되게 쫀쫀해요. 여기서 끝내도 될 것 같은데? 괜히 뭐 하지 말까요? 원래는 마몽드의 라스트 키스 크리미 틴트 컬러밤 라이트 요거 바를라 했거든요? 약간만 발라람을 살짝만, 진짜 조금만, 이 정도만 하겠어요. 원래 저 이 겨자색이 진짜 안 받는데 그냥 여기에 tone on tone 같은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하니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오늘은 후드를 입고 이런 식으로 해보았습니다. 이리 와봐. 원래 이 후드는 순종이랑 커플 후드예요. 다솜? 다솜 거예요, 다솜. 강아지랑 강아지 주인이랑 커플이랑 옷 입는 그런 건데 순종이는 외출할 때 입고 했는데 저 이거 너무 편해가지고 요즘 되게 자주 입어요. 이렇게 박시하게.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인스타그램에서 했던 캐주얼 후드티 메이크업이 끝이 났습니다. 그러면 저는 엔딩 멘트하고 마칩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